오늘 장고항 물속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틀 동안 쉬었을 뿐인데 갑오징어 씨알부터 입질 패턴까지 전부 바뀌었습니다. 이 변화가 왜 중요한지 5초 안에 설명드릴게요. 11월 19일 기준 장고항 군자호 시간배는 쭈꾸미와 갑오징어가 다시 고르게 올라오는 흐름을 보였죠. 17일과 18일 양일간 기상 악화로 출조하지 못했는데 이런 휴항 간격은 어종 움직임에 큰 변화를 만들곤 합니다. 오늘 올라온 갑오징어는 몸통이 확실히 단단하고 씨알도 한 단계 굵어졌습니다. 단순히 조황이 좋았다기보단 시즌 후반부 입질 패턴이 명확하게 드러난 하루였습니다. 지금은 수온이 계속 내려가는 중입니다. 11월 남은 10일 동안은 입질이 예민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에기의 색상 선택과 1, 2초 멈춤 액션의 비중이 커집니다. 이 시기엔 빨리 움직이는 것보다 정확하게 멈추는 게 더 많은 신호를 끌어냅니다. 또 한 가지 눈에 띄었던 점은 바닥 접촉 유지가 조후과 차이를 확실히 만들었다는 것. 갑오징어가 바닥에서 멀어지지 않는 시기라 뽕돌 무게를 12에서 16호로 안정시키는 게 유리했습니다. 11월은 이제 10일 정도 남았고 이후에는 완전히 다른 겨울 패턴으로 넘어갑니다. 손맛만 놓고 보면 지금이 마지막 변동 구간이라는 의미입니다. 출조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날씨에 맞춰 옷 단단히 챙기고 에기는 최소 4가지 이상 색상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흐름은 한번 쉬었다 올라오는 패턴이라 이번 주 안에 한 번쯤 체크해보는 게 좋습니다.